자, 오늘은 샌드위치를 만들 거예요.
샌드위치,
음, 우리 재료 뭐가 있는지 한번 볼까?
식빵, 계란, 토마토, 토마토, 계란, 양배추,
식빵, 토마토, 계란, 오, 양상추,
햄,
햄! 맞습니다.
계란.
어, 맞아. 계란도 있어요. 그럼 우리 맨 처음에 뭘부터 해- 해야 될까?
빵을 잘라야 돼.
빵을 잘라요. 도마 위에다 놓고 자르세요. 그래야 잘 잘려. 도마 위에 놓고 잘라야지. 가빈이도.
아니, 가빈, 내가 딱 도마 위에 올려놨더니 도, 가빈이가 이렇게 해야지. 우와!
야, 그렇게 했어. 가빈아, 그러면 샌드위치 잘라면 이 빵으로 여기 여기 이렇게 네모나게 잘라주세요. 테두리만 자르는 거야. <laughs>
엄마 나중에.
응? 우유 잘랐어? 어, 여기 놓고. 아니, 이거 놓고.
음.
그래. 가빈아, 여기 옆에도 다 잘라야 되는데? 네 군데? 어, 두 개씩 있어야겠지?
우와!
음, 먹어봐. 무슨 맛이에요?
만,
맛있는 맛이야? <laughs>
너 빨리 해.
응. 가빈이, 어, 식빵 테두리 잘라야 되는데.
가. 자, 이제 길이 재기.
응, 언니 벌써 다 했어? 오, 길이 재기.
길이가 너무, 너무, 너무 하나는 키는 너무 작아.
어, 괜찮을 것 같은데? 음, 가빈이는? 엥? 가빈이는 먹느라 바쁘네요. 샌드위치 만들려면은, 그럼 언, 언니가 도와줄까? 그래, 나유리가 한번 도와줘. 두 장 잘라야 하니까 한 장은 나유리가 잘라주는 게 어때?
다시 시작. 짜짜짜.
가빈이 거 옆에 앞에 하나 있네.
음,
음,
끝.
오케이. 가빈이, 가빈아, 그것도 언니가 도와줄까? 어.
됐다.
됐습니다. 이제 식빵 하나를 먼저 깔고
가빈이 두 개 까면 어떡해?
어, 하나 옆으로 치워놓고 이제 재료가 있어요. 어떤 거부터 올릴래요?
상추.
어, 양상추. 가빈이는 뭐부터 올릴래? 토마토.
토마토는 맨 마지막에.
어, 엄마가 치즈하고 잼을 안 들고 와서 지금 들고 왔어. 자, 다시 시작해볼까?
진짜.
다시 올려보세요.
잼.
아, 잼부터 올릴 거야?
음, 잼 순수야.
음. 가빈이는 뭐 올릴래? 가빈.
음,
어, 양, 양상추 올릴 거야? 오, 나율이는 잼 바르고 있어요? 응.
가빈 지금 뭐해?
가빈이 잼 거기다 바르고 식빵에 바를까? 여기, 어, 그래, 거기다.
토마토.
응. 잼 흘릴 수 있으니까 그렇게 바르고. 나율이도 얼른 올려봐. 치즈.
치즈 맨 마지막에.
응. 올려주세요.
한 맛이 나요.
햄도 올리고, 가빈이도 올리고.
나는 양상추 많이 올려.
오, 건강해지겠는데? 양상추도 올리고,
토마토.
토마토도 올리고. 오, 두 개. 토마토 두 개.
어. 이빠.
오, 가빈이도 또 올리고. 오.
계란.
계란 올릴 거야?
나도 계란 올려.
계란은,
계란도 올려?
응, 계란은 엄마가 도와주고.
빵! 빵빵.
치즈는 치즈.
아.
가빈이도 치즈.
Oh no. 야.
아이고.
아, 끄덕.
아이고. 어, 엄마 까놨는데. 응. 괜찮아.
우와, 됐다.
됐다. 오, 이제 마지막.
오, 가빈이도 올려. 그렇게 올려? 괜찮아.
너무 큰데?
너무 커? 이제 다 올렸나요?
샌드위치 완성.
오, 가빈이 나유리 샌드위치 완성. 이제 포장해가지고 반으로 잘라서 먹을 거야. 엄마가 포장 도와줄게. 가빈이도 엎어봐.
계란이 좀 올려. 아, 치즈에 계란 소스가 완전 묻어.
붙여봐. 가빈이도 완성! <laughs> 나유리 완성!
완성.
가빈이! 가빈이 것도 완성! 맛있게 드세요.